자, 반갑습니다. 사무투자입니다. 비트가 지금 중요한 급등 추세 라인, 어, 추세단을 깼습니다. 어, 요 라인인데 여기를 깼기 때문에 이제 어, 추가 상승에 대한 관점보다는 올라와도 큰 어, 그림 수렴 안에 갇힌다라는 관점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관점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이렇게 지금 고점이 낮아지고 있죠. 그리고 지금 오늘 저녁에 뭐 소비자 물가지수 또 뉴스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 뉴스로 인해 강하게 오르더라도 이런 자리는 또 이제 숏자리가 돼야 되는 그런 흐름으로 바뀌었습니다. 바뀌었고 요 추세, 이 추세를 지켜야지만 추가적으로 이렇게 고점에 대한 어, 갱신을 갈 수 있는 자리였는데 어, 일단 비트는 고점을 갱신 못했습니다. 어, crypto total 차트들은 뭐 갱신을 했지만 중요한 건 비트는 갱신을 못했어요. 못하고 빠졌기 때문에 어, 이제 관점은 사실상 이제 마지막 상승을 위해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요 자리인데 이 검은 추세가 이제 깨지면은 어, 하락의 관점으로 어, 바뀔 예정입니다. 일단 지금 파동으로 보면은 아직 뭐 요렇게 보면 다시 일, 이, 삼, 사 한 파동 정도 남은 것으로 보이는데 뉴스를 기다리고 있는 이 검은 선 위에서 뉴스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막 이렇게 뉴스가 터지면 흔들 수 있어요. 흔들면서 어, 밑으로 깼다가 요런 데 맞고 다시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반등이 나와도 이 검은 선 위로 다시 올라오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올라오고 이 중요한 저항대, 강한 저항대를 다시 올라와 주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야 요 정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현재로서는 어, 상방보다는 여기서 계속 버틴다는 것은 추가적으로 하방으로 갈 수 있는 그림으로 보이고, 일단은 급등은 끝났기 때문에 급등은 다시 요 추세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요거는 조금 어렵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끝났다. 끝났고 이제 좀 눈치 보기 기껏해야 잘해야 여기 위에까지 올라오는 수렴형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뭐 일봉상 자리로 봤을 때 이런 자리에서 급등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사실 쉬-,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분봉상 이렇게 바닥 패턴을 탄탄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노려볼 수 있었는데 이미 그 자리를 깼기 때문에 이제, 어, 추가 상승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수렴을 하-, 통해서 이렇게 가느냐, 또는, 어, 여기서 조금 더 조정을 맞느냐, 조정 뭐 이만 천 부근까지 지금 일단은 조정이 보이는데, 어, 거기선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집니다만, 일단은 상승, 막 무작정 상승의 관점이기보다 조금 이제 시간이 좀 걸려서 간다. 여기서 조금 더 수렴을 통해서 요렇게 가야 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팔월 말이나 빨라의 팔월 말이나 이제 구월 달로 좀 넘어갈 수 있다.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구월 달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좀 조금 바뀐, 어, 그런 상황이고요.
어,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알트나 비트 롱 관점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어, 일단 급등을 깼기 때문에 요 자리가 마지막 어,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 자리를 지키는지 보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롱으로 접근할 수 있는 자리, 자리이고, 롱으로 접근해서 요런 추세 라인을 어, 돌파해줘야 아, 요쯤, 요쯤 또는 많이 올라와야 한 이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쯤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면 이쯤에서는 적당한 리스크 관리를 하시면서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이제 하락에 조금 염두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오히려 이런 자리에 오면은 숏이 조금 더 좋아 보이는 그런 관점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그걸 참고를 해주시고, 또 오늘 뉴스가 나오더라도 밑으로 깼다가 다시 어, 이런 추세 라인을 위로 못 올라온다면 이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관점이니까 어, 그 부분 참고하셔서 반드시 리스크 관리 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검은 선을 깼을 때인데요. 검은 선을 깨게 된다. 깨게 되면은 일단은 어, 여기서 이제 밀리게 되면은 어, 대략 여기 라인, 예, 요 라인, 요 라인까지는 밀린다고 봐야 됩니다. 이만 천오백에서 이만 팔백 라인까지는 열어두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밀렸다 하면은 이제 다시 올라와서 요런 데에서는 숏을 잡고 이제 숏으로 조금 가져가야 되는 그런 자리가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 추세, 상승 추세를 지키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다만 급등 추세는 깼기 때문에 이제 큰 상승보다는 이제 여기서 올라도 한 요쯤 상승을 예상할 수 있고, 요런 데서는 다시 숏이 유리하고 여기에서는 반드시 숏을 또 쳐야 되는 자리다. 그렇게 바뀌었고, 이탈했을 때는 이제 숏 관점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의 리스크 관리가 반드시 필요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승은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차트를 봤을 때 지금 바로 가기보다 이제 조금 완행열차를 타면서 조금 더 눌렀다가 이렇게 차트를 다시 만들고 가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이제 바로 갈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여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바로 상승보다는 추가적으로 박스나 눌렀다 간다라는 관점으로 좀 바꾸셔서 여러분들 계좌 리스크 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